안녕하세요. 이제 여름으로 성큼성큼 다가가는 계절 속에 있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은 제7과 시내산에서의 언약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도드리고 시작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인도하시고 붙드셔서 새로운 생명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의 매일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 주님을 드러내고 저희들의 모습을 통하여 주님과 함께하고 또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사랑과 섭리들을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귀한 축복의 시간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 속에 아버지의 거룩하심을 경험하고 또 살펴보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놀라우신 섭리가 저희들의 매 순간순간들을 인도하시고 붙드시는 것을 저희들 삶을 통하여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님께서 저희들의 마음속에 역사하셔서 진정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삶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무릎 꿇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그들의 형편을 아시고 그 마음과 상황을 아시오니 역사하여 주시며 주의 거룩하심과 은혜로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주님께서 섭리하여 주심으로 오직 모든 것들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고백하고 주님을 발견하며 주의 거룩하심을 힘있게 전할 수 있는 요건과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주의 거룩하심과 은혜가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이 모든 일에 주님의 성령의 인도하심과 깨우쳐 주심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거룩하신 은혜의 역사에 저희들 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하고 있는 저는 Fort Lee 교회를 섬기는 김현수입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저희들 시내산에서의 언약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기억절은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출애굽기 19장 4절 말씀입니다. 이번 주 함께 살펴볼 교과의 내용은 시내산에서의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하실 때에 지금까지는 개별적으로 한 사람 한 사람과 언약을 했고 대표적으로 언약을 하셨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그렇게 하셨고 노아에게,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이삭에게, 그 다음으로 야곱이었던 이스라엘에게, 그 다음은 민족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언약하시는 모습이 바로 이 시내산에서의 언약입니다. 이번 주 교과의 내용은 새로운 국면의 언약의 개념을 배울 것입니다. 이제는 전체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개별적으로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 각자 각자에게 언약을 이행하시고 역사하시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또한 전체적인 한 민족과 그룹이 개별적으로 충실한 사람들을 통해서 어떻게 그 놀라운 섭리와 인도하심이 있는지를 보여주십니다. 그러므로 한 신앙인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한 그룹으로서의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으로서의 자세와 모습들을 어떻게 간직하고 이루어 가야 하는지를 살펴볼 것입니다. 개관적으로 시내산에서의 언약을 다루는 데 있어서 나누어지는 각 개별적 단원은 일요일에는 독수리 날개로, 월요일은 구원의 유형, 화요일에는 시내산 언약, 수요일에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그리고 목요일에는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금요일에는 좀 더 깊은 연구를 위해서 부조와 선지자의 출애굽, 홍해에서 시내까지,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법을 살펴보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그 첫 시간으로 시내산에서의 언약을 요약하고 구체적인 모습을 함께 각 요일마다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교과 저자는 한 이야기로 그 서론 부분을 설명합니다. 일곱 형제들 틈에서 자라난 한 꼬마가 사고를 당해서 병원으로 옮겨졌지요. 집안 형편이 넉넉지 않아 우유 한 잔도 마음껏 마시지 못했던 처지라 만약 우유 한 잔이 있다면 두 아이가 서로 나누어 마셔야 했는데 먼저 마시는 아이는 너무 많이 마시지 않도록 조심해야 했습니다. 이 꼬마가 병원에서 어느 정도 안정이 되었을 때에 간호사가 우유 한 잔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한동안 우유잔을 물끄러미 바라보던 꼬마는 집에서의 궁핍함을 떠올리면서 이렇게 물었어요. 어디까지 마셔야 돼요? 가여운 생각이 들어 목이 맨 이 간호사는 눈을 반짝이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꼬마야, 다 마셔도 돼. 다 마셔. 이 소년 같은 구원의 샘에서 마음껏 마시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권이었고요.
또한 우리의 특권이기도 합니다. 수세기 동안의 이 노예 생활과 억압에서 이스라엘을 구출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은혜를 나타내셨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키기 위해 당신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저자는 억압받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보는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에 대해 설명하면서 그들의 억압되고 통제받아 고통받고 있는 그들을 구출하여 그들을 위해 미리 마련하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보호하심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준비하시는 모습을 바라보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현재 내가 처한 삶을 바라보면서 거기에 만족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마련하시고 기다리시는 본향, 이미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을 향한 기대와 희망을 가지기를 원하십니다. 일요일 소지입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볼 부분은 독수리 날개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 세월 동안 고된 삶을 살았습니다. 애굽의 이교 풍습에 오래도록 젖어 있었으므로 하나님께 대한 지식과 그분의 뜻과 선하심을 망각해 가고 있었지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어떻게 당신께로 되돌릴 수 있었겠습니까? 먼저 그분께서는 당신의 권능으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심으로 그들에 대한 사랑의 진실성을 입증해 보이셨습니다. 그분께서는 당신이 허락하신 언약의 초청에 백성들이 사랑으로 반응하도록 호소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베풀었던 그분의 자비로운 행위들을 기억나게 하셨던 것이지요. 여기에 두 가지 예증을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이 두 가지 예증은 자식에 대한 각별한 사랑을 표현하기 위한 것들이지요. 하나는 독수리, 다른 하나는 아버지입니다. 이 두 예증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셨던 모습, 그들을 구출하는 모습을 묘사하지요. 실제로 애굽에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 어떠했을까요? 성경에 기록된 단어들을 살펴보면 그 내용들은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고역으로, 이것은 괴로운 굴레로라는 뜻입니다. 이는 애굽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굴레를 씌운 것처럼 취급하여 중노동을 시켰다는 뜻이지요.
괴롭게 하니, 이 마라르라고 하는 단어는 맛이 쓰다 뜻의 마라에서 유래했습니다. 이는 육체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극심한 고통을 가하는 상태를 가리키지요. 결국 이스라엘은 이미 사람다운 생활을 영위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후일 출애굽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한 사실로 보아 하나님 앞에서 그들의 무지몽매함을 또한 짐작할 수 있지요. 물론 여기에는 애굽에서 호화롭게 살고 어느 정도 살았던 애굽인들이 이런 잡족들이 섞여서 그런 일들을 시도하고 노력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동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있었다는 사실에 대해 우리는 이러한 부분들에 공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 이 애굽인들은 큰 구조물들, 즉 피라밋이나 궁궐 등은 주로 돌로 건축하는 반면에 일반 건축물들, 성벽이나 울타리, 무덤, 가옥 등은 흙벽돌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흙벽돌을 만드는 일은 노예들이 하는 일이었어요. 이러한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당했었다는 사실입니다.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고 표현된 이 내용은 정지된 농토에서의 농사라기보다도 새로 수로를 파고 개간하는 일 등의 중노동을 일컫습니다. 본래 유목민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 왕 바로가 이 같은 노역을 하게 한 것은 단순한 노동 착취 이상을 의미하는 것으로 곧 일종의 민족 정신과 기질을 변화시키려는 문화 식민 정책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영감의 말씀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지요. 요셉의 돌봄과 그 당시 나라를 다스리던 왕의 총애 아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속히 온 나라에 퍼졌다. 그러나 그들은 특별한 민족으로서의 특징을 지켰으며 풍습과 종교에 있어서도 조금도 애굽인들과 같은 점이 없었다. 그리고 그들의 수효의 증가는 왕과 그 백성들에게 전쟁이 일어날 경우에 그들의 애굽의 원수들 편에 가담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을 주었다. 그러나 애굽의 정책은 그들을 국외로 추방하는 것을 금했다. 그들 중에는 유능하고 분별력 있는 기술자들이 많아 나라를 부강하게 하는 데 기여하는 바가 컸다.
왕은 그의 장엄한 궁전들과 신전들을 건축하는데 그러한 일꾼들이 필요했다. 따라서 왕은 나라의 저들 자신과 소유물을 판 애굽인들과 같은 대열에 그들을 두었다. 얼마 후에는 그들을 관할하는 감독을 세우고 그들을 완전히 노예로 만들었다. 이스라엘 자손의 역사를 엄하게 하여 고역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역사가 다 엄하였더라. 그러나 학대받을수록 더욱 번식하고 창성하였다고 기록합니다. 예, 출애굽기 1장 13절 14절에 있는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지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왕과 그의 모사들은 이 고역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그들의 수를 줄이며 독립정신을 분쇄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을 하기 위해 출생하는 아이들 중에 남자는 죽이고 여자는 살리는 방법을 선택하게 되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산파들을 역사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성하는 것이 계속 유지되고 더 왕성하게 됐던 것입니다. 이러한 고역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을 구원하는 표현으로 바로 우리가 조금 전에 살펴보았던 두 가지 표현을 사용하셨는데요. 독수리 날개 위에 떨어진 독수리 새끼나 아버지의 도움을 절실하게 필요로 한 아버지 품에 있는 어린아이의 모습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19장 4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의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신명기 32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은 여호와께서 그 황무지에서 짐승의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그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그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 날개 위에 그것을 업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들을 인도하셨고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기록합니다. 실제로 독수리를 잘 관찰해 보면 높이 힘차게 날아올라서 보는 이로 하여금 힘차게 하는 일은 좀처럼 없습니다.
두어 번 날개짓을 해서 조금 올라가서는 그냥 날아다니는 것이지요. 정말 놀랍게 하는 것은 오랜 비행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긴 비행 시간 동안 거의 날개짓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독수리의 이러한 장시간 비행의 비밀은 독수리의 날개의 깃털에 있다고 합니다. 모든 깃털과 함께 특히 날개 끝에 있는 갈라진 깃털의 역할은 날개 아래 위에 바람의 속도를 다르게 만들어서 자연 상승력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작은 회오리 바람을 일으켜서 독수리의 비행을 거의 무한대로 만들어준다고 하지요. 또한 독수리는 매년 털갈이를 합니다. 이것은 1년간 무거워지고 더러워진 깃털의 교환을 의미하고요. 그래서 매년 새롭고 가벼운 그리고 싱싱한 깃털로 그 저력 있는 비행을 계속 감당할 수 있는 것이지요. 신속하게 내려갈 수 있고 그 날개로, 그 넓은 날개로 새끼들을 받을 수 있는 튼튼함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독수리 날개는 독수리의 새끼들을 받아들이고 그를 안전하게 둥지로 옮기는데 능력이 있는 아주 온전한 비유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부모입니다. 신명기 1장 29절에서 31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지요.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앞서 행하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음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행로 중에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호세아 11장 1절 말씀은 이스라엘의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이 예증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력함을 잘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말해주지요. 시편 103편 13절 14절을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나니 이는 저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진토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새끼를 날개로 보호하는 독수리의 모습과 자식을 품에 안은 부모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행복을 염원하시는 하나님의 관심을 느끼게 되지요. 다정하게 다가오셔서 힘이 되어주시고 보호하시며 격려하심으로 우리가 성숙한 분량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독수리는 자기 새끼에 대해 유난히 헌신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독수리는 주로 산꼭대기에 살지요. 독수리가 새끼에게 나는 법을 가르치기 위해 새끼를 등에 업고 이 시나이 평지가 내려다 보이는 가장 높은 곳으로 올라가 낭떠러지로 떨어뜨립니다. 만일 새끼가 너무 어려서 잘 날지 못하면 아비 독수리는 잽싸게 아래로 내려가서 새끼를 낚아챈 다음 등에 업고 다시 이 험준한 바위 위에 있는 둥지로 날아올라가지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었는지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부조와 선지자 504페이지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날개 아래 보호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사람들을 당신의 보호의 날개 아래로 이끌어들이사 사단으로 하여금 그들에게 잔인하고 기만적인 능력을 행사하지 못하도록 노력하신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친 음성으로 그들에게 말씀하셨고 손수 살아있는 당신의 말씀을 기록하셨으며 진리로 빛나고 생명이 넘치는 이 복된 말씀을 사람들에게 완전한 안내자로 맡겨주셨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거칠고 험난한 인생길 가운데 지치고 힘들 때마다 독수리 날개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또 품에 안으시는 아버지 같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깨닫고 이해하고 받아들여서 하루하루 하나님 앞에 충성하며 기쁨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 순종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하루를 승리의 삶으로 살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개인적인 시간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